안녕하세요. 좋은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1부에 이어서 2부 시간인데요. 2024 크라운해태 PBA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나름 인상 깊게 봤던 배치들에 대해서 초이스 탐구 및 복귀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섬세한 컨트롤이 돋보였던 장면들을 복귀해 보았습니다. 말은 섬세한 컨트롤인데 속으로는 와, 이걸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싶었던 배치들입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2세트 13대 13인 상황에서의 초클루 선수의 초이스입니다. 수구와 1적구가 멀고 무엇보다 수구가 테이블에 근접해 있어서 하단 당점을 맘대로 쓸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장장장으로 3단을 이런 식으로 구사를 했고요. 비록 경기에서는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만 상대편 공, 즉 1적구가 가 있는 위치를 보시면 완벽한 세이프티를 염두에 둔 초이스였습니다. 사실 이 배치를 복귀한 이유는 수구가 테이블에 거의 근접해 있는데 좀 더 얇게 쳐서 왜 단으로까지 내리는 공격을 안 했을까? 그게 궁금해서 해본 거였습니다. 해보고 나니까 깊은 뜻을 알겠더라고요. 득점 여부와 상관없이 공이 서는 모양을 보시면 1적구, 즉 남의 공은 원래 공격보다 얇게 치게 되니까 힘이 덜 전달되니까 반대편으로까지 가지 않고 가운데쯤으로 오게 되고요. 수구와 빨간 공은 모여있는 형태가 됩니다. 즉 수비가 안 되죠. 13대 13인 상황이니까 세이프티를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통제를 해서 장장장으로 공략을 한 거고, 상대편 공은 반대편으로 딱 가는 힘 조절로 친 거죠. 이건 일적구의 움직임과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해한 초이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새삼스럽게 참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 볼 공략은 4세트에서 나온 강동궁 선수의 뒤돌리기 공략입니다. 이 장면은 상단캠이 없던데 측면으로 봤을 때도 뒤돌리기로 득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배치입니다. 강동궁 선수는 큐 뒤를 들고 쳤습니다. 왜 그랬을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얇고 부드럽게 회전 주고 그냥 거기에만 집중을 하면 득점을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만 1적구 위치가 만족스럽지가 않죠. 장축 근처로 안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를 주는 방법을 노잉글리시로 두께를 더 써서 힘을 써버리면 장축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단축까지 내려가서 뒷공 모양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얇고 부드럽게 임팩트를 가하면서도 짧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큐 뒤를 들고 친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너무나 쉬워 보이는 공인데도 2중 3중의 안정장치까지 가해서 공을 친 거죠. 참, 이 공을 큐 뒤를 들고 임팩트를 가하는 방법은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좋은 거 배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동궁 선수가 이 배치를 치고 나서의 뒷공을 보면 의도한 대로 완벽하게 포지션을 했죠. 세 번째로 볼 배치는 5세트에서의 초클루 선수의 공략입니다. 이건 직접 보시죠.
오, 굉장히 또 멋진 공격이.
이거는 좀 타격을 가해서 치면 이쪽에서 키스가 있습니다. 그 앞공을 최대한 간결하고 부드럽게 다루면서도 각을 길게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냥 노잉글리시로 치면 이런 식으로 짧아질 수가 있고요. 노잉글리시로 굳이 치려면 완전히 코너까지 보내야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되는데, 완전히 코너로 보내는 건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역회전을 써서 최대한 부드럽게 분리를 시키면서 각을 길게 만드는 것이 득점하는데 유리한 방법이죠. 동그라미 쳐진 부분이 초클루 선수가 득점에 성공하고 나서 1적구가 서있던 위치입니다. 저의 투박한 샷과는 다르게 저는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딱 저기 서 있잖아요. 꼭 필요한 만큼의 힘으로만 쳤다는 얘기죠. 군더더기가 전혀 없이 아주 유려하게 라인을 만들어 놨다는 건데, 참 다시 봐도 아름답습니다. 좋은 건 한 번 더 보시죠.
오, 굉장히 또 멋진 공격이.
네 번째로 볼 것은 마지막 7세트에서의 강동궁 선수의 뒤돌 대회전입니다. 이 배치는 이렇게 어중간하게 치면 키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부드럽게 컨트롤하는 것만 집중해서 치다 보면 이적구가 코너 쪽이 아니라 반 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길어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게 싫어서 1적구를 세게 컨트롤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터무니없이 짧아지죠. 즉 최대한 덜 움직이게 하면서도 짧게 나오게 이렇게 꺾어서 칠 수가 있어야 되는 얘기인데 참 기가 막히게 컨트롤하죠. 1적구가 최대한 덜 움직이게 컨트롤 하면서도 짧게 공략을 하는 컨트롤의 핵심인 거고요. 그걸 정말 기가 막히게 해내더라고요. 세 번째 주제는 더블의 중요성은 더블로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런 점이었습니다.
당구 교보재에 싣고 싶을 만큼 아주 멋지게 더블들을 공략을 하더라고요. 인상 깊었던 몇 가지 배치들을 보겠습니다. 2세트에서의 강동궁 선수의 더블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략을 했고요. 실전에서는 아주 아깝게 득점에 실패하긴 했습니다만 1적구가 나중에 가서 서 있는 위치를 보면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저랑은 다르게 완전히 코너 쪽으로 딱 붙여놨잖아요. 굉장한 컨트롤입니다. 1적구를 단축 중앙에 맞도록 두께를 설정해서 공략을 하면 되는 건데요. 비슷한 효과로는 리버스, 그러니까 역회전을 주고 공략을 하셔도 같은 효과가 납니다. 저는 힘 조절하기에는 리버스가 더 낫더라고요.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방식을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6세트에서의 초클루 선수의 더블입니다. 글쎄요, 세이프티가 되는 공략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득점에 집중해서 꼭 맞을 만큼의 힘으로 부드럽게 컨트롤해서 득점을 하더라고요. 득점하는 다른 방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리버스로 구사를 해도 됩니다. 근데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리버스는 키스도 빼야 되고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많아서 부드럽게 컨트롤하는 더블이 보다 더 안정적인 득점 방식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동궁 선수의 7세트에서의 더블 공략입니다. 마치 레이저로 선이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two point를 잡아내서 깔끔하게 공략을 하더라고요. 앞돌리기 길게도 공략을 할 수는 있는데 앞돌리기 길게는 늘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이런 식으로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 뒷공이 특별히 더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블로 공략하는 것이 훨씬 나은 방식인 것 같습니다. 자극을 받아서 더블 연습을 좀 했더니 실제로 경기를 하다 나온 건데요. 옆돌리기로 1적구는 원하는 위치에 비슷하게 갖다 놨는데 2적구가 너무 얇게 맞아가지고 더블 형태가 섰어요. 연습을 좀 해놨으니까 되게 자신감 있게 공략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기술로 연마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초이스 탐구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제 수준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서 제 수준에서 보이는 것만큼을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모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